중국 우한발 신종 바이러스의 확산세가 북한도 위협하고 있습니다. 북한 주민의 불안감도 나날이 커져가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생생토크에서 자세하게 살펴봅니다. 미국의 수도 워싱턴에서 전해드리는 알에프에이 자유아시아 방송의 생생토크입니다. 중국 우한발 신종 바이러스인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세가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북한도 더 이상 안전지대가 아닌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취재기자와 함께 자세하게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홍알백 기자와 얘기 나눠봅니다. 홍 기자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지난주 생생토크에서도 결국 이 문제를 얘기했는데 한 주 지났지만 문제가 좀 줄어들기보다는 훨씬 더 커졌어요.
네,
지금 중국 상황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중국 정부의 공식 발표에 따르면 누적 사망자는 백칠십 명이고요.
네,
어, 확진자는 칠천구백 명 정도, 칠천팔백 명, 구백 명, 거의 뭐 팔천 명에 육박하는 숫자인데 이거는 저-, 중국 정부의 공식 발표고 아직 발견되지 않거나 알려지지 않은 환자들까지 고려한다면은 그 수는 더 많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홍콩이나 대만, 마카오, 중국 관련된 그 나라뿐만이 아니라 미국이나 한국, 태국, 아주 지금 뭐 전 세계로 지금 퍼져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상황이 뭐 확진자가 몇 명이나 되느냐가 의미가 없을 정도로 일주일 전보다 지금이 열 배가 많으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나날이 숫자가 늘어나고 있어서 지금 몇 명이라는 숫자는 어, 의미가 없을 정도로 확산세가 큰데요.
네. 네. 이천이 년, 이천삼 년에 있었던 사스보다도 지금 더 빠르게 넓게 확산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예, 예.
네, 그만큼 골칫거리입니다.
그렇죠.
네.
예, 심각합니다.
중국 정부의 대응이 우선 궁금한데 어떻게 중국 정부는 이 병마와 이 바이러스와 싸우고 있습니까?
일단 중국 정부는 굉장히 강력한 지금 예방 차원의 방안들을 내놓고 있고요. 실제로 그 모든 국민들에게 주의를 요구하는 한편 그 될 수 있으면은 재택근무를 좀 해라.
네.
제가 아는 지인의 그 친척도 그 집에 한 이, 이월 구일까지는 좀 머물러 있으라는 그 지시를 받았다고 해요. 회사에서. 그리고 각 자치단체마다 좀 다르긴 하겠지만은 최소한 한 이 주 정도는 회사에 나가지 말고 집에만 있어라. 뭐 이런 조치가 지금 취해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가장 시급한 거는 이제 식료품을 사러 나가야 되는데 가게들도 이제 문을 닫고 그러니까 뭐 배달 서비스가 있는 곳이라면은 배달을 시킬 수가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요. 네.
하지만 그런 것조차도 없으면은 생활 자체가 하루하루 좀 힘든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가 차원에서 다른 지역에 있는 의료진들을 지금 우한 지역으로 많이 보내는 모양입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얼마 전에 그 중국 언론을 통해서 파-, 사진을 봤는데 그 의료진들이 공항에서 이제 비행기를 타고 우한으로 가야 되는데 그 가족들, 특히 이제 그 어린 자녀들이 엄마나 아빠를 껴안으면서 울먹이는 그런 사진을 보고 아, 좀 안타까운 마음도 좀 들었습니다.
네.
네.
북한 내 상황 살펴봐야 되지 않습니까?
네네.
네, 지금 뭐 국경 저 거의 막은 그런 상황이죠.
그렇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일단 이십일 일부터는 중국을 통한 모든 관광객들은 북한으로 들어갈 수 없게 조치가 내려졌고요. 그 다음에 삼십 일, 삼십일 일 기준으로 그 평양과 베이징, 그 다음에 평양과 단둥을 잇는 철도, 이것도 막혔습니다. 비행기도 이제 지금 이게 정확하진 않은데 극히 일부를 제외하고는 모든 항공 노선이 좀 막힌 걸로 알고 있고요. 무역상도 이제 어느 정도 왔다 갔다 했는데 춘절, 그러니까 중국의 설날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끝나면은 좀 풀리지 않, 않을까 싶었는데 그것도 지금은 막힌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감염자가 아직까지는 북한에서는 나오지 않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은 그 북한 정, 당국에서 국경 근처에 살고 있는 북한 주민들은 다른 데 어디 가지 말고 집에만 있어라. 이동 금지령을 내렸다고 해요.
음.
근데 소식통에 따르면은 이 금지령이라는 게 평양 시민들을 보호하기 위한, 그러니까 국경 지역의 감염자들이 혹시라도 평양에 오게 되면은 이제 이게 쫙 확산이 되니까 그걸 막기 위한 조치라는 얘기도 지금 들리고 있어서 예, 좀 그렇습니다.
아. 네, 이중, 삼중의 벽을 치는 거네요.
예.
외국 사람들 북한으로 못 들어오게 하라. 그게 일 단계고, 혹시나 국경 지역 가까이 있는 이 북한 주민들은 또 더 밑으로, 특히 평양은 절대 못 오지 말라라고 하는 거 좀 더 자세히 좀 살펴보고 싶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예. 네네.
중국 쪽에 있는, 어, 도시들, 그 상황에 좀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예. 뭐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북한과 접경에 있는, 그러니까 맞닿아 있는 중국 쪽 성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네.
요녕성과 길림성이 있는데요. 특히 이제 길림성 같은 경우는 탈북하시는 북한 주민들이, 탈북하는 북한 주민들이 많이 가는 곳인데, 보통 이제 겨울철이 되면은 압록강이 얼기 때문에 겨울에 이제 많이들 간다고 해요.
그럼요.
근데 이제 일단 연변 정부나 이제 길림성 정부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 그러니까 도서관이나 박물관, 노래방, 식당 이런 것의 영업 또는 그 운영을 다 이제 못하게 막았다고 합니다.
음.
왜냐하면 이제 많이 모이다 보면은 이제 감염이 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일도 좀 벌어지고 있고, 일단은 위생 검역을 굉장히 강화했습니다.
네.
길을 가다가도 이제 좀 콜록콜록대거나 이제 좀 의심되는 사람한테는 체온을 재고, 이제 신분을 확인하는 이런 절차가 있는데 이런 일들이 강화되다 보니까는 그 연변이나 이쪽 접경 지역에 숨어서 있던 탈북자들이 지금 불안에 떨고 있다고 해요.
음, 음. 그렇겠네요.
예, 괜히 그 위생 검역 당하다가 자기 신분이 노출되면은 북한 탈북자 같은 경우는 신분증도 없으니까 국적이 또 중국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어, 힘든 줄은 알지만은 산속으로 도망을 가는 뭐 이런 일도 벌어진다고 합니다.
그럼요. 아, 산속으로 도망간다고요? 이 엄동설 안에?
예, 예. 그렇죠.
와우.
먹을 것도 없고 잘 곳도 없는데 일단 걸리면은 다시 북송이 되니까.
네.
예.
네, 그렇군요.
예.
치료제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뭐 다들 들으셨겠지만 치료제 없습니다.
아이고.
백신도 없습니다.
네.
일, 일단 며칠 전에 그 홍콩에서 백신을 개발했다고는 하는데 어, 이게 실험 기간을 거쳐서 사람 몸에 투여하기까지에는 일 년 정도가 지금 걸릴 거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네.
어, 제가 이제 여기 그 존스 홉킨스나 조지, 조지 워싱턴 대학이나 이쪽에 전문가들하고 얘기를 좀 해봤는데 일단 백신이라는 거는 이제 균이 있어야 되, 되니까는 그 환자가 있어야 되겠죠.
네, 네.
그 균을 가져와서 실험을 해야, 해야 되는데 보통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는 걸린다고 합니다. 개발을 하는데.
어.
근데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그거를 이제 임상 실험을 거쳐서 사람 몸에 주사기로 이제 투여를 하기 위해서는 짧게는 일 년, 길게는 수년 그렇게 걸릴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음.
치료제 역시 어, 지금 당장 개발하는 것은 힘들 것 같고요. 근데 재미있는 것은 그 치료제라는 게 기존에 나와 있는 약품을 이렇게 쓰다 보면은 저 소가 뒷걸음질 치다 뭐를 밟듯이 어쩌다가 듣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네. 어쩌다가 맞을 수가 있다. 네, 네.
그럴 경우에는 그 약이 이제 대량 생산해가지고 그 약을 퍼뜨리게 되면은 이제 날 수도 있는데 그거는 진짜 뭐 굉장히 확률이 낮기 때문에 빨리 이제 치료제가 개발이 돼야 되는데 그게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자, 중국 우한발 신종 바이러스의 확산세, 북한도 위협하고 있을 만큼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확산세가 조만간 꺾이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생생토크 홍알벗 기자와 얘기 나눠봤습니다. 홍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